아포, 아포칼립스 가봅시다. 맞지? 아포칼립스 되지 이거. 해골 없어도 되지. 누가 시키는 거 같아 자꾸 막. 협박해가지고 자꾸 시키는 거 같아. <laughs> 아니, 아 그래요? 저기 엔디아님도 많이 했잖아요. 님도 저 엔디아님도 한 이천 시간 넘을걸 저분도? 저기 레이더 잡혔지 지금. 봤어요? 저쪽 대각선에서 레이더 하나 잡혔는데. 헌팅이 아닌가? 어우씨 깜짝이야. 어? 이건 정원인가? 끝? 태초에 이쪽에서 잡혔어. 일단 어제처럼 키친? 키친 아니면 설거지 하는데 그런 쪽? 이거 타이머 좀 켜놔야겠다. 야, 어제 타이머 안 켜놨으면 죽었어 이거. 스톱워치 아니었으면. 이거 아포칼립스 하는 사람들 스톱워치 옆에 무조건 켜놓으세요 이거. <laughs> 스톱워치 무조건 켜놔 이거. 야, 나 아니면 죽을 뻔했어 어제. 헌팅이다. 삼십, 이십오, 이십팔 미터의 유령 있어. 여기서 여기 기준 대각선 이십팔 미터. 끝나고 끝나고 뭐 만질 텐데. 여기 괜찮아. 이십오 미터 바깥에까지는 이 전자기기 인식을 못해. 그지? 이거 컨트롤 잘하면 돼. 뒤로 빠지고.
평속? 아닌데? 이거 백오십이잖아. 백오십 치고 좀 느린 것 같거든요? 십오 미터 아니에요? 십육 미터인가 그럴걸? 음. 십육 미터인가 그래서 이거 레이더 보이면은, 보시면은 저거면 이렇게 파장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고 세 개째랑 네 개째 사이에는 저렇게 녹색 희미하게 돼 있지. 저기까지는 좀 안전해. 근데 그 안쪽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이내에서 십오 미터 사이 여기까지는 유령이 전자기기 인식할 수도 있어가지고 여긴 좀 위험 구간. 그래서 웬만하면 저 바깥쪽으로 인식하게 하고 좀 나랑 가까워진다 싶으면 내가 뒤로 빠져가지고 저기 안쪽으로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좋아요. 어, 트윈스 트윈스 빠르지? 확실히 빠르지 이거. 방은 여기가 아니라 저쪽이다. 그지? 근데 방이 아까 분명히 저쪽에서 났거든요? 근데 잘못 들은 건가? 분신이라? 근데 아까 본체 헌팅할 때도 여기서 해가지고 헌팅 한 번 더 보자 이거. 사진 정화 양초. 어차피 찍어야 되고 어차피 빤스런 해야 되고 양초 할만해. 나쁘진 않아 일단 지금. 이거 역대급이다. 졸랭 빨리 깨는 아포칼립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령방 좀 보고 본체 헌팅하는 것처럼. 이쪽 아니면 이쪽이거든요. 스톱워치 켜놓고 저쪽 저쪽 본체인데 저쪽. 저기가 치즈방 쪽이지. 저기가 치즈방 쪽이라 운만 좋으면?
이게 잘 보이나? 난 아직도 잘 모르겠다 이거. 얘랑 양초, 향초, 아 카메라. 일단 또 현관 와가지고 죽을 고비 간당간당 할 것 같거든요. 거기 아까 거기 치즈방이 멀어가지고 갖다 놓고 가자. 아, 아이 무적자리 제보 감사합니다 주갈님. 근데 아포칼립스 깨는데 얍삽하게 무적자리를 쓸 수밖에 없어. 본인의 독자적인 나이트 비전을 끄시면 좀 더 잘 보일 거라요. 아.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내, 내 눈에 쓰이는 거? 어, 오케이. 이대로 가자? 설마 죽겠어? 이거, 양, 이거 그건, 그건데. <laughs> 설마 죽겠음? 이거 뭘 빼지? 좀 들어가자. 전진 배치하자, 전진 배치. 어차피 멀어.
아, 진짜 느리긴 하다 이거. 아, 블랙 솔트를 가져와가지고 입구 근처에서 감속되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허무맹랑한가? 아, 그거 좋다. 만약 성당까지 오면은 어, 그거 괜찮을 것 같다. 어? 삼 tier night vision의 좋은 점 그거다. 이 tier는 flashlight 판정이라서 안 켜지거든요. 이 아포칼립스 할 때 후레쉬 안 켜져가지고. 그래서 전자기기로 못 켜. 근데 이건 켤 수 있겠네? 그럼 사진 찍으면서 이거 켜면 되잖아. 사진 찰칵하면서 전자기기 아닌 판정 때문에 죽을 수가 있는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좋다. 블랙 솔트로 방지턱 아홉 개 깔면은 어찌저찌 살긴 할 것 같아. 그지? <laughs> 어찌저찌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좋아, 이제 해야 돼. 이제는 나설 시간이야. 사진 찍고 향초 쓰고 랜턴 하고 어, 향초를 먼저 박자. 타이머 켜고. 헌팅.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방이 여기가 아닌가? 어, 진짜 한지 얼마 안 됐나봐. 아예 꼼짝도 안 하네? 이십오 초? 일 분? 일 분이니까 내가 가야지. 한 오십 초쯤에 설렁설렁 십 초 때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가봐야지. <laughs> 약속을 하고. 그리고 백삼십, 아, 일, 구십 초를 버는 거지, 그리고. 아포칼립스 써니메도우 고정이요. 예. 지금 삼십 초 지났잖아. 어차피 저주 헌팅 아니고 대형맵 고정 헌팅 일반이라서 일 분이거든? 삼십오 초. 안 만나면 또 전진 배치하면 돼. 만나면 쓰면 되고. 이제 끝날걸? 끝났지. <laughs> 아, 뭐 그런 느낌인가? 헌팅? 꺼놓고. 그치, 있지. 있는데 키친 막 그쪽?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상조 두 개죠, 지금? 사십오 초? 오십 초?
딱 구십 초 벌었다. 진짜 정확히 한, 한 팔십팔 초? 팔십팔 초? 오는데 이십 초, 가는데 사십 초? 왕복? 되나? 와, 멀다. 아씨, 안 될 것 같은데. 와, 안 될 것 같다. 야, 이거 재수 없으면 가다 헌팅한다. 시간이 그런데? 이거 반사신경의 영역이다, 이거. 헌팅하면 바로 눌러야 돼. 일단 왔어. 일단 왔어. 갈 때 쓰고 나가야 돼. 무조건. 이거 갈 때 이거 안 가져왔으면은 가다가 무조건 죽어. 보험 하나 들어놔야 돼. 사진 찍기랑 양초는 여기서 대충 어떻게 한번 비벼보면 될 것 같은데. 가져올까, 양초? 끝났다.
어, 저주템 없어요, 아포칼립스. 저주템 넣으면 배율 떨어지잖아. 그래서 십오 배율이 안 돼요. 온다. 헌팅을 왜 안 하죠? <laughs> 왜 안 하죠? 했나? 어디선가? 양초만 제발 <laughs> 양초만 꺼줘라. 끌만 하지 않나? 어? 아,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돼. 이거 향초 쓰고 가야 돼. 이거. 가다 따여. <laughs> 가다 나 죽어 이거. 어? 지금 일 위! 지금부터 구십 초. 나이스. <laughs> 나이스죠? 나이스죠? 지금 먹었죠 지금? 이벤트 했죠 지금? 좋다. 좋다. 방송을 얘도 아는 것 같은데 어제 그 친구도 대단했습니다. 아주. 그 어제, 어제 그 팬텀 녀석은 방송인이었어요. 예, 방송을 아는 게 아니라 그 녀석은 방송인이었어. 전직 방송인이 아니고서야 그렇게 밴시보다 필살기를 잘 쓰는 팬텀 나 처음 봤음 진짜.
어, 밴시보다 로밍을, 글로벌 로밍을 아주 오던데요, 그냥? 거의 합방급이었어. 예, 유령이랑 합방했어. 거의. 보험으로 둔 향초 두 개. 딱이죠. 딱 완벽한 조립. 아마 이 녀석도 방송을 안다면은 나갈 때쯤에 샷다 묻다 이제 철컥 하고서 이제 방송인이라면. 하지만 여기까지는 못 올 거야 아마. 나가자, let's go. 이거 이거 삼 tier 헤드기어요. 삼 tier. 이거 헤드기어 이거 쓰는 거예요. 시야가 흐릿해지기는 하는데 잘 보여. 되게 잘 보이지. 여튼 사진 찍고 정화양초, 양초에다가 유령 사진 찍었, 찍었고 유령 트윈스 맞겠죠? 애초에 발소리가 그래서 저거 일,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게 무조건 일 층 유령일 때 하라고 하는 게 저기 달라. 예배당을 끼고 노는 거랑 안 끼고 노는 거랑 달라서. 팔천칠십 한번 나가서 볼까요? 이렇게 한 번에 나가면 실버 없이 바로 보일까? 됐죠? 이게 다섯 번째인가요? 이거 트로피 이건 이쁘지? 이게 수집할 만하죠. 이거. 이거 깨면 나머지 다 줌. 한 번에 다 줘요 저거. 맨 끝에 거 하나 하면.